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대학교육협의회 대입상담센터 권혜란입니다. 오늘은 대전대학교 학생들과 함께 대전대학교를 소개해드리려고 찾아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대학교 홍보대사 푸른별 십팔 기 물류통상학과 이공학번 송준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대학교 홍보대사 푸른별 십팔 기에 재학 중인 소방방재학과 이공학번 최대훈입니다.
네.
네, 오늘 홍보대사 학생들이랑 같이 대전대학교를 둘러보려고 하는데 오늘 어디를 둘러볼 건지 간단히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약도를 준비했습니다.
어, 안 보이시겠지만 지금 현재 저희가 있는 곳이 여기 삼십 주년 기념관부터 시작해서 오늘 이제 지산도서관을 거쳐서 맷센터, 그리고 뒤쪽에 있는 에이치알씨 신입생 전용 기숙사로 캠퍼스를 돌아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 여기는 지금 에이치알씨 기숙사는 추가가 안 되어 있는데, 그건 왜 그러냐면 기숙사가 이천십팔 년도에 새롭게 지어진 신축 건물이어서 아직 여기 조감도에는 표현이 안 돼 있어요.
네.
주현 씨, 그만큼 기숙사가 아주 깔끔하겠죠?
그렇죠. 지어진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굉장히 아름다운 디자인과 깔끔한 내부 인테리어를 구비하고 있으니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이제 하나씩 살펴보러 가시죠.
가시죠! 자, 여기는 삼십 주년 기념관의 대강의실인데요. 저희 삼십 주년 기념관은 대전대학교의 교양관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필수 교양 수업들을 여기서 진행하고 있는데 굉장히 쾌적하지 않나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 학교는 이제 교양 수업이 나온 김에 말씀드리자면 졸업할 때까지 자기 전공 말고 교양으로 채워야 되는 학점이 약 사십 학점 정도가 되는데, 그 학점을 듣는다면은 이제 사회에 나가서 사회생활에 잘 적응할 수 있는 것들과 혹은 내 전공 외에도 더 다양한 것들을 배울 수 있는 많은 프로그램들이 구비되어 있어서 학생들이 전공 수업 말고 교양 수업만으로도 자신의 꿈을 찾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잘 마련되어 있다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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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영화에서 나올 법한, 저희 대전대학교가 영화랑 드라마 촬영지로 많이 사용되고 있는 거 알고 계셨나요?
모르셨죠? 여기가 마침 또 그 수상한 파트너 촬영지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도 여기 오신다면은 나도 한번 영화 속 주인공이 돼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저희 학교 도서관의 킹카페에 와 있는데요. 지현 씨, 여기서 뭐 하고 계시죠? 지금 인터넷 강의를 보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이제 자유석으로서 자리를 예약하지 않고 들어와서 이용할 수 있는 곳이고요. 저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플로 예약을 하고 들어와서 공부를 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저 보시면 여기 소파가 있는데요. 여기서 공부하다가 힘든 학생들이 쿠션에 누워서 자면 되는데 저기는 마룻바닥이라 보일러가 돼요. 그래서 겨울에 공부하다가 잠자기 좋은 곳입니다. 네, 저희가 방금 저기 디카페에 있다가 이쪽으로 나왔는데요. 이곳은 디카페에서 공부하다가 노트북 타이핑이 필요할 경우 이곳에서 학생들이 자유롭게 타이핑을 할 수 있는 곳인데요. 이어서 도서관에는 어떤 게 있죠, 준원 씨?
네, 일단 저희는 저희 지산도서관에는 당연히 도서관이 갖춰야 할 열람실, 열람실이 구비되어 있고요. 좌석도 굉장히 많고 환경이 쾌적해서 시험 기간에 또 충분히 도서관에서 공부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 층에는 북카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브이알을 체험할 수 있는 브이알 체험존, 그 다음에 영화 감상을 할 수 있는 르네상스존이 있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도서관 이 층에 있는 브이알 체험존에 와 있는데요. 여기 옆에 보시면 준원 씨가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 이곳에는 브이알 해부학 콘텐츠와 또 에필코치라고 자기 운동 능력을 평가할 수 있는 곳이 있고요. 또 뒤쪽에 보이시는 이곳에서는 각자 개인 홀에 들어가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참여할 수 있는 곳이어서 만약에 브이알에 관심 있는 학생들이다 싶으면은 대전대학교에 와서 꼭 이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준원 씨, 저희 다음 장소로 한번 가시죠.
가시죠. 이렇게 좀 출출해가지고
뭐 좀 먹을까 합니다. 이럴 때는 어딜 가야 되죠?
도지매로 가야죠. 도지매.
도지매 가시죠.
여기가 <laughs> 도지매입니다.
저희의, 저희가 일명 도지매라고 부르는 도서관 지하 매점인데요.
네. 네. 감성이죠. 이제 시험 기간에 이제 여기 아 좀 출출하고 당 떨어진다. 그럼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여기서 테이블이 많거든요. 이렇게 치킨 시켜 먹어도 되고 여기서 또 뿌링클 시켜, 얼마나 낭만이에요.
어, 테이블이 많죠.
시험 기간에 딱 마음 맞는 친구들끼리 만나서.
그렇죠.
그러면 가, 갑시다. 도지매니까.
저희가 아무튼 저희 학교의 도지매이다 라는 점.
네, 네. 인지매도 있거든요.
네, 인지매는 이제 인문사회관 지하 매점.
예. 제가 또 전공관이 인사관이어서 인사관에서는 인사 잘 하셔야 되는 거 아시죠?
그쵸?
네, 여기는 저희 대전대학교의 기숙사인 에이치알씨입니다. 저희 에이치알씨가 지금 보이는 곳이 이제 하모니홀이고, 이제 여기, 여기가 하트홀인데 이 두 개의 차이가 뭔지 설명해 주시죠, 레온 씨.
네, 우선 여기에 있는 하모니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층 침대로 되어 있고요. 베란다가 없어서 조금 더 넓은 공간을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여기 뒤에 보이는 하트홀은 이제 일 층 침대로 다 이루어져 있고요.
네.
베란다가 있어서 이제 빨래를 널거나 그럴 때 그런 장점이 또 있는 그런 기숙사입니다.
네. 아.
이거 말고 우리 기숙사에 대해서 좀 더 설명해 주시겠어요?
어, 되게 좋네요. 네. 네, 저희 기숙사는 신입생들만 사용하는 전용 기숙사이고 천이백 명까지 수용이 가능해서 대전권 학생들도 충분히 입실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한 아로마 디아이와이나 나의 컬러를 찾아서라는 비교과 프로그램을 많이 운영하고 있는데, 이제 나만의 향수를 만든다거나 아니면 나의 퍼스널 컬러를 진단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어서, 그리고 또한 카페나 편의점도 다 구비가 되어 있어서 따로 밖으로 나가지 않아도 충분히 기숙사 안에서 생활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실내로 들어가서 하나씩 보여드리는 걸로 할까요?
어, 그럴까요?
네.
그러면 하나, 둘, 셋!
가시죠!
가시죠!
저는 지금 이제 저희 학교 기숙사에 있는 헬스장을 와봤는데요. 준원 씨, 여기서 뭐 하고 계시나요?
지금 운동을 하고 있는데요.
네.
저희 헬스장에 기구들이 굉장히 잘 돼 있어서 저도 가끔씩 하고 있습니다. 하, 전체적으로 한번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그래서 이제 운동을 좋아하는 학생들 많을 텐데, 저희는 굳이 학교 근처 헬스장을 등록하지 않아도 기숙사 내부에 좋은 헬스장이 구비가 되어 있어서 평소에는 여기 노래도 잘 나오거든요. 여러분 꼭.
체육과 교수님들께서 여기서 비교과로 수업을 해주시거든요.
아, 그쵸. 또 피티를 또 진행을 해주십니다. 비교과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는데, 아, 저희 생활체육학과, 건강운동관리학과, 체육 전공도 있으니까 관심 있는 학생들은 많이 찾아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교수님들께서. 그러면 이제 다음 장소로 가시죠.
네, 가시죠!
네, 이곳이 지금 기숙사 내부에 있는 카페 야외 테라스인데요. 준원 씨, 여기서 학교 기숙사 소개를 좀 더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저희 에이치알씨는 일단 요가실도 있고요. 악기를 배우는 곳도 있고, 그 다음에 무한상상실이라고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는 곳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로 보시면은 저기 하얀색 의자들 보이나요? 저기가 저희 에이치알씨 학생 식당인데, 저기서 김치전이랑 토스트랑 뭐 있죠?
계란 후라이.
네, 계란 후라이를 자기가 직접 제조해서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꼭 오셔가지고 <laughs> 많이 드시고 가세요. 그럼 다음 장소로 가시죠.
가시죠. 네, 여기는 저희 학교 이제 맥센터 메인홀로서 학교 학생들이 동아리 활동을 하는 곳이면서 동시에 체육학과 학생들이 수업을 진행하는 곳이고요.
네.
그리고 여기 밑으로 한층 내려가 보면은 저희 학교 운동부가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펜싱부, 그다음에 복싱부, 테니스부, 이렇게 이제 검도부까지 네 개의 운동부 학생들이 운동할 수 있는 그런 연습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지금 이제 보디빌딩 자격증 시험을 저희 학교에서 진행하고 있어서 이제 대기하고 있는 사람들도 많이 보이고, 저희 모교에서 한다니까 좀 자랑스럽네요.
어, 추가로 또 하나 알려드리면 뭉쳐야 찬다.
음.
대전편도 저희 학교에서 촬영했거든요.
네.
그래서 그만큼 저희 학교 체육관이 크다. 전국에서 두 번째로 크거든요.
오, 그런가요?
일 위가 어딘지 아시나요?
모르겠네요.
여기 체대로 유명한 한 체대 다음으로 큰 게 바로 저희 학교 대전대학교 맥센터다.
한 체대 다음으로. 네, 체대에 관심 있는 친구들은
그리고 대전대학교로 오세요.
네, 오늘 이렇게 대전대학교 캠퍼스 투어를 해봤는데 촬영해보신 소감이 어떤가요?
네, 오늘 촬영하면서 굉장히 즐겁고 재밌었습니다. 선생님들께서 너무 잘해주시고 또 저희 모교를 설명한다는 게 자랑스러워서 즐거웠고, 또 대전대학교에 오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있으면은 제가 충분히 설명을 드리지 못해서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다음에 날씨 좋은 날에 한번 구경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니면은 개인적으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개인적으로 어떻게 연락하시겠죠?
저기, 네,
여기 아래 저희
댓글.
네, 댓글에다가 홍보대사 인스타그램 아이디를 할 테니까
댓글에 홍보대사 인스타 아이디를
음.
언제든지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디엠 해주세요. 대훈 씨 어땠나요 오늘?
어 저도 일단 이렇게 특별하게 흔치 않은 기회를 제공해주신 저희 대교협 선생님들께 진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요.
네.
물론 저희가 전문 유튜버 이런 전문적인 사람들이 아니어서 다소 많이 부족했을 텐데 그래도 찍는 동안 열심히 재밌게 찍었으니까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게 아마 팔월 영상으로 알고 있는데 수능까지 입시까지 얼마 안 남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원하는 학교에 가기 위해서 조금만 더 열심히 참고 노력해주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잘생기셨네요.
아닙니다. 미남이시네요.
감사합니다.